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개그맨 박명수의 이찬원에 대한 충격적인 폭로. 이찬원은 정말 이상한 놈이다. 난 그런 사람 본 적 없어. 이찬원의 진짜 성격이 화요청백전 비하인드에서 밝혀진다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개그맨 박명수가 티비조선 화요청백전 촬영했을 때 추억을 털어놨다. 그는 트로트 가수 이찬원과 함께 엠씨를 맡았던 기억도 털어놨다. 박명수는 엠씨라면 대본을 외워야 한다. 저는 대본을 아주 유심히 읽을 때도 가끔은 제 부분을 잊어버릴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이찬원이 저에게 많이 도와주었다. 그러다 이찬원은 그의 대본을 외울 뿐만 아니라 저와 같은 그와 함께 작업한 다른 엠씨들의 파트도 외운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그때 저는 매우 놀랐다. 저는 많은 쇼에 출연했고 엠씨 역할도 많이 맡았지만 아무도 이찬원처럼 행동한 사람을 본 적이 없었다. 그의 근무 태도와 열정이 장난이 아니다. 라고 밝혔다. 예능 프로그램의 엠씨로 출연하는 것은 처음이지만 이찬원은 굉장히 잘한다는 평가를 받았다. 화요청백전의 엠씨들과 게스트들은 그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 예능에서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며 대중들에게 이름을 각인시키고 있는 가수 이찬원. 찬또배기를 비롯하여 마법의 글자, 또를 활용한 어마어마한 양의 별명을 보유 중인 별명부자이기도 하다. 그런데 또 말고도 이찬원을 대표하는 마스코트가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오리다. 이찬원이 관련된 곳에 널리 쓰이는 오리는 왜 마스코트가 된 것일까? 그 해답은 이찬원의 이름을 널리 알리게 된 곡 진또배기에서 찾을 수 있다. 진또배기에는 아래와 같은 가사가 등장한다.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실제로 진또배기는 솟대의 강원도 방언이다. 마을의 수호신 역할을 하며 수재, 화재, 풍재를 막아 마을의 풍어, 풍년을 가져다 준다고 한다. 그 솟대 위에 오리 세 마리가 올라가 있는데 이찬원 하면 진또배기, 진또배기 하면 오리라는 삼 단 논법에 의거하여 이찬원의 마스코트가 됐다. 이찬원 특유의 말랑말랑하고 귀여운 비주얼 역시 오리의 마스코트화에 큰 역할을 했다. 그런 이유로 이찬원이 관련된 곳이면 오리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다. 이찬원 공식 유튜브 이찬원의 배너에도 오리가 등장한다. 이찬원이 직접 내일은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머리에 오리핀을 꽂기도 하고 사랑의 콜센타 언택트 녹화 시 오리 머리띠를 착용하기도 했다. 그리고 이찬원의 첫 예능 단독 출연 전지적 참견 시점 일 회차 방영일이자 불후의 명곡 아는 형님에 같이 나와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했던 작년 오월 이십삼일. 팬들은 이날을 찬원데이 라 이름 붙이고 기념일로 삼았다.
그런데 이날이 오십이 오리 삼세 마리와 묘하게 겹치면서 여기에도 오리가 등장한다면서 많은 팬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자칫 지나칠 수 있는 사소한 것도 하나의 의미로 형상화하여 쌓아나가는 이찬원과 이찬원의 팬 찬스. 꿈을 위해 단 하루도 의미 없이 보내지 않았던 가수를 응원하고 지켜주는 팬들의 모습에서 솟대 위에 오리 세 마리가 떠오르는 것 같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